안녕하세요. 이이 상사입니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 앞으로 정확히 크리스마스가 육 개월 남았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한국타이어 그 벤투스 S2AS 그 이사오 사오 십팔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어, 금호타이어의 마제스티 나인과 용호 상박을 다투는 그 타이어죠. 한국타이어 S2AS의 광팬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마제스티의 광팬들이 계시는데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S2AS 두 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를 오늘 또 어서 굉장히 잘 구해갖고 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죠. 이 정도 되고요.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자, 타이어의 스펙은 한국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컨트롤, 컨트롤? 어, 아무튼 벤투스 S2AS 이사오 사오 십팔입니다. 연도수 이십일 년 다섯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뭐 타이어 뭐 특이사항은 없어요. 제가 여기 뭐 지렁이 빵꾸 떼운 것도 없었고 이사오 사오 십팔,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여섯 번째 주입니다. 음, 뭐 특이사항 없는 깨끗이 잘 탄 타이어 같습니다. S2AS 요거 이사오 사오 십팔 요새 진짜 없어서 난리인 것 같습니다. 중고 타이어가 안 나와요. 뭐 나왔다 하면 팔리고 나왔다 하면 팔리고 하기 때문에 어, 물건들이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는데 오늘 이렇게 두 개가 나왔으니까 타이어 구입하시려는 분들 고려해 보시고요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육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이만 원 판매하려고 합니다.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